네, 오늘은 11,360평, 이 중에서 임야가 11,000평이 약간 넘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 335평이 전으로 되어 있는데요. 그 토지를 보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이 화면에 보이는 요 임야가 되겠습니다. 네, 이쪽 자세히 보시면 화면상으로 좌측은 조금 낮고요. 이제 이 우측은 약간 경사가 좀 있죠. 요 봉우리를 넘어가면 그쪽은 또 아주 평평합니다. 네, 오늘 볼 임야 같은 경우는 2000평, 2029평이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나머지는 농림지역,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부는 개발이 가능하고 일부는 일반 개발은 좀 어렵지만 임업인으로 등록해서 임업 경영이라든지 임업인 혜택을 보기에 딱 좋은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제 토지 쪽으로 접근을 하면서 하나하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접근성은 굉장히 좋습니다. 2차선 도로에서 거의 한 50m 정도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상당히 좋은 곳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전주 있는 데부터 우리 토지 밭이 한 335평 정도 됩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여기에 보면 검정 비닐하우스 있죠. 네, 요것은 우리 토지 안에 들어갑니다. 이쪽에 이제 전주랑 있는데 이게 다 우리 토지 안에 들어가는 밭으로 보시면 되겠어요. 네. 우리 토지에 지하수까지 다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 수도꼭지 있는 요것도 다 우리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물건이 상당히 가격이 좋게 나왔습니다. 양평에서 이런 임야 찾기 상당히 어려운데요. 요거 평당 54,000원 해서 전체로 따지면 딱 6억 원입니다.